자, 다음 문제 이십일 번이네요. 자, 이런 프랙탈 구조의 문제는요. 음, 이과생이라고 하면은요, 수능에서 백 퍼센트 출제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수원에서 어, 일단은 에스엔 일반항 구하는 거, 아니면은 문제에서 물어보면은 여기 n이라고 하는 것을 뭐 오, 뭐 요 정도까지 물어볼 수는 있습니다. 어, 뭐 사실 이과생들은 이제 n이 무한대 가는 것을 어, 미적분에서 무조건 백 퍼센트, 백이십 퍼센트 아니 이백오십 퍼센트 물어볼 거기 때문에 이 문제는 반드시 연습을 해야 돼요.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도 많이 출제하는 파트입니다. 자, 이 문제에서는요, 중요 포인트가요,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반복되는 도형이 나오기 때문에 이 닮은 비를 찾으셔야 돼요. 닮은 비. 그 다음에 줄어드는 똑같은 모양이 어떻게 되는 개수. 이 개수, 개수니? 개수. 요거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생각하시면은요, 만약에 원에 막 이런 모양들이 있어요. 막 이런 식으로 태극기 모양처럼 이렇게 있는데, 여기에 그 다음번이 이렇게 해서 여기 색깔인데요. 그 다음번에 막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서 똑같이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색깔 칠하겠어요. 근데 똑같은 것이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렇게 칠하겠어요. 그러면은 얘는 일정한 비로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개수도 두 개씩 늘어나고 있죠. 그래서 요 개수라고 하는 것을 항상 고려를 해줘야 된다. 그래서 이 문제는 닮은 비, 개수 두 개 고려하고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넓이 요거 이렇게 세 개를 구하는 내용입니다. 자, 닮은 비가 나오기 때문에 이 닮은 비를 구하고 어, 넓이를 물어보면은 여기에 닮은 비 제곱비가 이제 넓이 비가 될 거니까 요거 계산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는 풀어가는 패턴이 일 마이너스 공비의 역할을 해야 되는 등비의 합이에요. 첫 항 일 마이너스 공비의 n승, 이 등비의 합 공식이 여기다가 그냥 때려 넣으면 되는데, 이때 여기에 공비라고 하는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공비가 이 닮은 비 있잖아요. 닮은, 어휴, 뭐야. 예, 이 닮은 비. 닮은 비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사 대 일로, 사 대 일로 줄어든다라고 하면 다 닮은 거 넓은 넓이 개수는 두 개씩 늘어난다, 뭐 이런 식으로. 그쵸? 그래서 이 닮은 비 곱하기 닮음 또는 넓이겠죠. 넓이 비 곱하기 개수, 이 부분이 공비 역할을 하시게 돼요. 그래서 이 문제는 되게 이렇게 물어봅니다. 닮은 비가 어렵거나, 개수는 눈으로 보이는 거니까 닮은 비가 어렵고 첫 번째 넓이가 굉장히 쉽게 나오거나, 아니면은 닮은 비가 쉬우면은 첫 번째 넓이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 복잡하거나 라고 하는 두 가지 패턴의 형태로 나와요. 자, 그러면 요 부분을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
자, 여기서 어, 그림은 딱 이런 것들을 두 개만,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두 개만 한번 그려보도록 하, 이거 어떻게 해야, 두 개만, 예, 그려보면 됩니다. 여기 그림이 있지만, 자, 어, 정사각형이니까 그냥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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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야, 이거 안 되잖아. 그냥 저기 있는 거 해야 되겠다. 음. 자, 그럼 요렇게 <laughs> 크게 해볼게요. 자, 이 문제에서 닮음이 등장하는 것은요, 첫 번째 이 큼지막한 이 도형 있잖아요. 이렇게 생긴 이 도형. 이 도형하고 여기서 생기는 이 도형이 일정한 비율로 줄어드는 상황이죠. 그쵸? 자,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. 여기서 어떤 거든지 상관없어요. 선생님이 지금 요렇게 묶었죠. 그러면 자, 야, 야, 이거 이렇게 묶었죠. 나 이거 할 줄 알아. 예, 크기 조정. A. 자, 그래요. 선생님이 이걸로 할게요. 자, 어, 일정하게 줄어드는 것은 만약에 이렇게 선생님 글씨가 있잖아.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우리 크기 조정할 수 있지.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일정하게 줄어드는 거잖아. 일정하게 이렇게 일정하게 줄어들면은요, 내가 만약에 뭐 여기 있는 이 선을 기준으로 하면 얘가 줄어드는 것이 여기는 공비라는 글자가 줄어드는 비랑 어차피 동일할 거란 말이지. 자, 그러니까 선생님 하고 싶은 말은요, 이 닮음 도형 중에서요, 아무 변이나 아무 변이나 내가 기준 잡아서 길이 비를 찾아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잡아볼게. 자, 선생님은 어, 정사각형을 기준점으로 놓을게요. 정사각형. 자, 요 길이를 첫 번째 이 길이를 에이 원 안 할 거야. 이거를 에이엔이라고 해볼게요. 그리고 요 우측에 조그만한 요 부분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시겠죠? 그래서 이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만 우리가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자, 선생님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대각선을 한번 쭉 이렇게 그려볼게요. 자, 그러면 요만큼 길이가 여기 있는 길이랑 같기 때문에 얘가 에이엔이에요. 그쵸? 어? 그러면 여기서 전체 이만큼 길이는요, 루트 이의 에이엔이죠. 그치? 그러면 여기에서 이 조그마한 사각형의 요만큼의 대각선은요, 요 대각선은 루트 이의 에이엔에서 에이엔을 뺀 거지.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한 변은요, 요 한 변은 이 대각선을 루트 이로 나눈 거겠지? 그래서 요 한 변은 루트 이분의 루트 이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이렇게 되겠지. 어? 근데 아까 전에 이거 뭐라고 했어? 이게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했죠. 오케이? 자, 그러면 왔어.
자, 우리는 an 플러스 좀 두껍게 해야지. 자, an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이요. 루트 이분의 루트 이 an 마이너스 an 이런 관계가 있어요. 자, 정리 좀 할게요. 루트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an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러면은 아, an분의 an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. 루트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이 닮음의 관계에 대한 비가 생기겠지. 이거는 길이에 대한 비죠. 근데 우리 지금 뭘 구하래요? 넓이로 구하래요. 그래서 이 넓이 비는요, 제곱비가 되죠. 네, 넓이 비는 그러면 이분의 어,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선생님이 이거 왜 하는 줄 알겠죠? 이렇게 계속 더해 갈 거니까 이 첫 번째 넓이 일정한 부분씩 줄어드는 넓이들의 합을 구할 거니까. 자, 그러면 얘는 이분의 루트 이, 일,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? 그치? 아, 첫 번째 넓이에서 두 번째 넓이로 갈 때 어떻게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씩만큼 줄어드는구나 라고서 생각을 하겠죠. 어, 이렇게 줄어드는 넓이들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? 다 더해주겠다라는 소리죠. 언제까지? n항까지. 자, 그러면 네, 에스엔 요거는요. 자, 일 마이너스 이분의 자, 아이고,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첫 항의 넓이 구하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n승 이렇게 되실 거예요. 오케이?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? 네. 자, 그러면 자, 여기 자꾸 깨똑깨똑이 울리니까 첫 항의 넓이로 구하시면 됩니다. 이제 첫 항의 넓이는 여기 에스 원 여기로 다시 갈게요. 자, 우리 문제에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이라고 했거든요. 그러면 여기 넓이 구하는 거는 좀 쉽겠다. 자, 여기가 이제 이였으니까 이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쭉 잘라버려야지. 이렇게 쭉 잘라. 오케이? 자, 그러면 요만큼도 이가 되실 거고요. 요거 쭉 이거 그러면 여기 여기 이거 몇이 되는 거니? 자, 지금 그냥 이, 이 하고서 그냥 쭉쭉쭉쭉 나열한 거니까요. 이, 이. 그러면 요만큼의 넓이는요. 어떻게 구하면 될까? 얘가 수직한가? 어, 수직하겠구나. 음. 그러면 길이값만 하면 되는데요. 아, 그냥 요거, 아유, 왜 이게 힘드냐? 아이, 요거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.
자, 여기 보실까요? 얘가 넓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나 왜 넓이로 못 구하겠지? 사십오 도, 사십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칠십오 도. 아, 힘들다. 자, 첫 항의 넓이는요, 내가 그냥 갖고 와야 되겠다. 첫 항 넓이는 너희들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으니, 자, 그냥 갖고 와야지. 어, 선생님 왜 그러신가요? 하면 어쩔 수 없어. 어, 너희들이 선생을 해봐. 음, 이 첫항 넓이 이런 거 구하는 거 너무 귀찮거든요. 네, 첫 항은요. 야, 에스원 어디 갔어? 아, 에스원 구해놓은 게 어디 갔지? 축축축축축. 아, 모르겠다. 에스원 그냥 구하자. 자, 이, 이고 이거 어떻게 구할까? 전체 뭐 이만한 삼각형에서요. 이만한 삼각형에서 요거 삼각형 빼시면 되겠다. 자, 어, 너무 힘들어. 자, 여기서 이제 이, 얘가 이, 요거 사십오 도. 그러면 요거 사십오 도면 이렇게 잘라서 이 삼각형 넓이를 이렇게 구할게요. 요만큼이 루트 이. 그러면 요 이렇게 뉘어져 있는 삼각형은요, 어, 루트 이네요. 빼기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돼 있을 때 요것 좀 구해 볼게요. 요거, 그럼 요거 이, 요만큼 루트 이, 이것도 루트 이 하니까 이, 이, 일. 아, 그러면은 루트 이에서 일을 뺀 거 요만큼 곱하기 이니까 예, 첫 항은 이렇게 나오겠네요. 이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여기 첫 항 자리에 예, 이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 곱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뭐 여기까지 쓰셔도 선생님은 답으로 다 인정해 드렸어요. 예, 이거 정리만 하시면 돼요. 아셨죠? 예, 뭐 여기 있는 거 분모 있는 거 요거 정, 정리해서 곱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이제 푸는 거고요. 이 문제 자주 나오게 되실 거예요. 뭘 구해라? 닮은비. 이거는 도형의 닮음밖에 어, 영향을 안 줍니다. 첫 번째 넓이 열심히 구해주시고요. 개수 달라지시는 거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자, 되셨죠? 다음 문제 갈게요.